오늘은 계시록 변론 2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계시록 14장을 통하여 지상 강림에 대해서, 시온산 통치에 대해서, 변화성도의 인격에 대해서, 새노래와 영원한 복음에 대해서, 첫째 부활에 대해서, 이한 나설에 대해서, 곡식과 포도 심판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장은 지상 강림장인데요. 10만 4천 명이 어린 양과 같이 시온산에서 선 것은 죽음을 맛보지 않고 들림받아서 공중왕 예수님을 영접받아서 천국에서 혼인잔치를 하게 되고 백마탄 군대가 되어서 아마겟돈 때 최종 승리하게 되므로 이기는 자들이 된 자들인데요. 왕권 받은 종들인데요. 그래서 이것은 지상강림을 해서 예수님과 더불어 20장 4절처럼 천년 동안 왕도로 될 사람들을 뜻했는데요. 그래서 지상강림은 이제는 세상을 심판하고 에덴 동산을 회복해서 지상 천년 평화왕국을 이루어서 예수님이 만유왕으로 이 땅을 다스릴 것을 얘기한 것이고, 그래서 말하는 시온산은 천년왕국의 도읍지를 뜻한 겁니다. 이것이 한국에 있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새하늘과 새 땅이 이제 그리스도 왕노릇한 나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담과 하와 뺏겼던 에덴 동산을 이제 뱀과 마음 말씀 싸움에서 졌기 때문에 뺏겼는데, 예언 말씀을 읽고 듣고 느껴서 이기는 자들에서 이기는 자들이 다시 에덴 동산의 축복을 이루는 것이 천년 지상 평화 왕국이다. 거기에 들어갈 사람들을 얘기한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첫째 화가 올 때는 하나님의 종에게 인권을 줘서 피하게 했고 승리하게 했고, 둘째 화가 올 때는 택하는 결을 예비처로 인도하고, 셋째 화 때는 보호에서 인도해서 이제 남은 백성을 삼아서 환난재앙 심판 후에 거룩한 나라에 거룩한 씨가 되어서 생육하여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창세기 1장 28절에 축복했던 그 일들이 이루는 것이 지상 천년왕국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교회가 이제는 어떻게 해서 구원받고 복받게 되는 것을 말하면서 계시록인데, 7장에서는 하나님의 인을 가진 다른 천사가 하나님의 종들 이마에 인치는 10만 4천을 일으키는 역사로 나타났죠. 그래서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는 예비처로 인도받을 세대 백성을 뜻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10장에서는 다시 예언의 사명자가 이제 다른 천사로 나타나서 오른발은 땅을 밟고 왼발은 바다를 밟는 이런 역사 속에서 33년 만에 빠른 시일 내에 이제 복음을 전하는 역사를 나타난 것이고, 그리고 11장에서는 이제 두 증인관을 받은 종이 1610개월 예언함으로 알곡과 측정을 가르는 측량의 역사를 통해서 이제는 들림받을 자들을 이제 모으게 되는 역사를 말씀하신 것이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이제는 이 땅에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고 에덴 궁전을 지키는 것이 아마겟돈 전쟁인데 계시록 11장 15절에 보면 거기에서 들림받는 일이 벌어졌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제 세상의 나라가 그리스도 나라가 됐다. 일곱째 천사가 소리나는 날, 그런 날이 온다고 그랬죠. 그래서 대접재앙과 아마겟돈의 전쟁이 끝나고 나면 세상은 그리스도 나라가 될 것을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중강림은 계시록에 세 군데가 나옵니다. 이것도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계시록 1장 7절에 공중강림 예수님이 이제 구름 타고 오실 걸 말씀하셨고, 또 아까 조금 한 건 계시록 11장 10절에 주님께서 공중에 이리로 올라오라 해서 10만 4천명 들림받게 하실 그 말씀의 광경이 계시록 11장 12절이고, 계시록 12장 5절도 사실은 철정든 아이가 하나님 아까 보좌 앞으로 들림받는다 그랬지요. 그리고 또 10만 4천 명이 들림받은 것을 뜻해서 반열에 따라서 하나님 앞으로 가는 자가 있고 보좌까지 가는 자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1절입니다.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0만 4천 명이 섰는데 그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도다. 그래서 시온산에 임한 것은 제가 지상 천년왕국의 시온산 통치를 말씀하셨다고 그랬는데요. 어린 양의 이름과 아버지의 이름이 있다고 그랬죠. 그것을 영어 제임스 왕정에 보면 아버지의 이름만 나옵니다. 사실은 그게 더 맞는 것이거든요. 왜냐하면 예수 믿고 중생받은 사람들은 주님의 백성이 되고 주님의 자녀가 돼서 천국 백성이 되는 건 맞지만 계시록 2장 17절에 보면 들림받을 자들에게는 새 이름을 줘서 그 흰돌에 새 이름을 준다고 그랬죠. 이 새 이름이 바로 아버지께서 주는 왕권의 이름인데 14만 4천 명의 들림받을 자가 된 자들은 다 새 이름을 받게 됩니다. 새 이름을 받지 않으면 10만 4천 명의 자격이 없는 겁니다. 그 이름이 여기 아버지의 이름이 거기 있다는, 새 이름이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상속자로 인정받아서 왕의 자격을 갖는 자들을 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고 10만 4천 분봉왕인데 이 분봉은 지도자를 뜻했는데 이런 자격을 갖춘 자들이 쇠체될 것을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요엘서 2장 28절에는 만민에게 주는 성령이 있고, 그래서 2장 29절에는 남종과 여종에게 부르는 성령이 있죠. 그런데 남종과 여종에게 부르는 성령을 기록 7장 2절 3절 4절에 보면 하나님의 이름을 가진 다른 천사가 하나님의 종들에게 임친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것은 일곱 영을 봐서 임받는 역사로 늦음의 성령을 받을 것을 뜻한 것이고, 일곱 영을 받은 자들이 변화승천하는 것이 되는 것이고, 능의 신성 큰 무리는 예비처로 인도받아서 늦은 비 성경 중에서 심판과 선물형을 계시록 4장 2절 3절 4절처럼 받았을 때 피까지 정결하게 되는 역사 속에 죽지 않을 몸으로 변화돼서 재림주를 영접할 수 있는 백성이 된다 이 말입니다. 환난장 심판날에 살아남아야 여러분들 재림주를 영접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영원 구원받는 시대는 죽어서 영원히 구원받는 거기 때문에 성경을 잘 알지 못해도 구원을 받을 수가 있지만은 이제 재림주를 영접할 때는 이런 것을 읽고 또 고지켜서 이기는 믿음이 돼야만 반드시 살아서 재림주를 영접할 수 있어서 새 축복을 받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일들이 이제 성경에 여러 군데서 다 응하는 과정이 있게 되는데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이제는 첫째 중앙교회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자세히 성경을 응하는 과정을 말씀을 해놨습니다. 그걸 보시면 여러분 잘 깨달을 수가 있는데요. 2절입니다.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도 같고 큰 뇌성도 같은데 내게 들리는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이 그 거문고 타는 것 같더라. 많은 물소리도 같고 큰 뇌성도 같은 소리가 들려온 것은 대승리의 우렁찬 승리의 개가를 부르는 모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거문고를 타는 것은 참으로 평화의 기세를 보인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고 새 노래를 부른다는 말이 이제 3절에 나오는데 이거는 승리자만 부르는 노래가 되는데 새로운 말세복음인 계시록 14장 6절에 다른 천사가 영원한 복음을 전한다고 그랬지요. 그래서 말세복음을 전할 때 예언서 계시록을 전할 때 부르는 새 노래가 있는데 세상을 심판하고 에덴 동산의 축복을 준다는 내용인데 이 노래를 부르는 자들이 승리의 개가를 부르게 되는데 그것이 3절이죠. 저희가 보호자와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구속함을 얻은 10만 4천인 밖에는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이건 들림받아서 왕국 프로젝트를 하게 되고 또 이제 주님의 보좌 앞에서 이제는 혼인잔치를 하게 되고 그럴 때 새 노래를 부르게 되는데 그 10만 4천 명 밖에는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다. 이것은 능히 쓰는 큰 무리의 백성들은 실험에서 이제는 새 노래를 불러서 변화성도가 되어 세시의 축복을 누리게 되지만은 10만 4천 명밖에 부를 수 있는 것은 들림받는 자들은 10만 4천 명밖에 없기 때문에 10만 4천 명만 그 새 노래를 부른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새 노래대로 가사와 사상과 양식과 생활과 인격이 성경 말씀에 순종해서 합당히 하나님께 새 노래를 받게 되고 새 노래를 받아 그 상달되는 새 노래를 불러야 하면서 이제 은혜를 줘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 또 왕권 받는 권세, 변성치는 권세를 다 주게 된다 이 말입니다. 이런 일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세계 축복을 왕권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인데 이 시편 40편에 보면 새 노래는 특별히 이제 부를 자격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했습니다. 거기에 보면 왕권받은 종이고 기도가 상달되는 종이고 많은 사람이 들어서 왕국을 이룰 종이고 은혜를 많이 받은 종이고 성경에 이름이 기록돼서 예언된 종이다. 하나님의 뜻 행위를 즐기는 종이고 주의 법이 심중에 있는 종이다. 입술을 들어서 진리를 전하는 종이다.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를 말씀하셨는데 이것은 자신의 사명을 말씀의 사명자로서 예언세계를 전하는 사명을 뜻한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런 자들이 이제는 2만 4천명 전산반에 37개월 동안 나오게 된다 그랬지요. 그 종들이 최종 승리해서 이제 그 지상 왕국을 이루게 되는데 이 사람들의 인격은 4절과 5절처럼 이 사람들은 여자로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정결이 있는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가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구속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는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다. 여자와 더불어 더럽힘이 없다 그랬죠. 이것은 신앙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정결을 지키는 자야만 된다. 깨끗해야만 된다. 이 말입니다. 처음 구속을 받은 자다. 처음 완전히 첫열매로서 하나님의 가장 알곡된 성도들이다. 충성과 진실이 인정받은 종들이다. 이렇게 되겠죠. 두 번째 열매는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에 기록 7장절의 새시대의 백성될 자들이 두 번째 열매가 되지만은 첫 번째 열매는 14만 4천 명을 뜻한 것이다. 이렇게 해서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다. 이것은 아주 원죄 자범죄를 다 해결받고 또 일곱 영을 받아서 완전히 신께서 우리를 다스리고 또 간섭하시니까 그 실수가 없고 부족이 없는 이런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곱 영을 받으면 완전한 인간으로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는 것이다. 이제 자범죄를 해결받아서 이름이 성령을 받으면 우리를 죄인된 몸에서 의인된 몸으로 인정해 주는 것이 칭의죠. 그런 것은 영혼을 뜻한 것이고 거룩하다 칭함을 받고 이제는 들림받을 정도는 다 거룩한 자가 된 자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제는 그 10만 4천을 특별히 사랑하는 종들이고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다. 그래서 이것은 목숨을 아끼지 않고 말세복음인 예언세계로 전하는 사명에 감당해서 3, 3년에 온전히 삶을 감당한 종들이고 이제는 3, 3년 끝나는 날에 들림받는 종들이 되는 것이 10만 4천 명이다. 이렇게 보시면 정확히 깨달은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6절에서 8절입니다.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거하는 자들, 땅에 거하는 자들 곧 여러 족속과 방언과 백성의 손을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가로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을 하실 시간이 이르렀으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또 다른 천사고 둘째 그들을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그 모든 성 모든 나라를 그 음행으로 인해 죄인의 포도주로 먹이던 자로다 하더라. 그래서 다른 천사가 이제는 공중에 날아가는데 이거는 계시록 10장처럼 오른발은 땅을 밟고 왼발은 바다를 밟는 이런 일들을 통해서 빠른 시간 내에 전 세계에 말세복음인 다시연의 사명을 감당할 사람들을 뜻한 것입니다. 여기 보면 다른 천사가 영원한 복음을 가졌다 그랬죠. 죽지 않고 세세가는 복음이니까 영원한 복음입니다. 그래서 천국 복음은 죽어서 영원권을 받는 복음을 뜻했고, 이 영원한 복음은 죽지 않고 세세가는 복음을 뜻한 것이다. 예언서 계시록을 읽고 듣고 지키는 예언의 법을 전하는 복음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근데 이때 이제 이 사명자들이 하는 것이 결국은 심판자가 이런 때다. 마지막으로 전산다문에 긍휼과 자비를 베푸는 때에 알곡을 모으는 때가 전산만 밖에는 안 남은 거거든요. 1260일 동안만 이제는 구원을 받고 후 3년 만부터는 구원이 없습니다. 그래서 용서 없는 심판인데 짐승의 표를 받게 돼서 짐승의 표를 잡으면 다 죽이고 또 매매를 못하게 하니까 대부분 다 받겠죠. 심판의 복음을 이제 순종치 않은 자들이 이때 짐승의 표를 받으면 심판의 대상자, 멸망의 대상자가 돼서 아마겟돈 때 전멸당하는 것이 심판의 방법입니다. 이때 전하는 것이 짐승의 표를 받으면 이제 안 된다. 이걸 미리 전하는 것이지요. 전 3년 오기 전, 후 3년만 오기 전에 미리 전하는 걸 뜻한 것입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이제는 바벨론이 무너졌다 그런다 그랬죠. 그래서 바벨론은 음란부패 타락한 세상을 얘기하는데 계시록 18장에서는 후 3년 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심판의 대상이 된 멸망의 세상을 바벨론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세상이 무너진다 그랬는데 한 시간에 불탈 때가 오는 것이 아마겟돈입니다. 그래서 아마겟돈 때는 핵무기가 터지기 때문에 한 시간에 불탄다고 계시록 18장에는 33번이나 말씀을 했거든요. 그 일들을 경고하는 복음의 역사를 여기 나타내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일들로 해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3년 만에 사명을 감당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게 되는데 이때 이제는 뭐라고 또 경고를 하게 되느냐. 그래서 11절입니다. 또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가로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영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 이름을 벌받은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후 3년 만에 오기 전에 전 3년 만에 이렇게 짐승의 표를 받으면 안 된다는 것을 다 복음을 미리 전하는 걸 뜻한 겁니다. 그래서 저하고 변화성도들이 후 3년 만에 들어가서 전하는 것이 아니고 후 3년 오기 전에 전삼년까지만 이걸 전하게 되는 겁니다. 짐승의 표를 받으면 영원히 멸망을 당하니까 받으면 안 된다는 걸 말씀을 하는 것이고, 진노의 이제 포도주를 받게 된다, 심판을 받는다 이 말이죠. 그래서 대접장 때 괴로움받다가 아마겟돈 때 전멸당하는 것이 그 심판의 내용인데, 그런 일을 전하는 것이 말세복음의 다시 할 사명자들이 하는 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전삼년 만에는 하나님의 원죄 듣고 새노래를 부르고 순종하면 원죄 자본들 해결받는 것이 전삼년 만입니다. 그것이 이사야 1장 18절 21에 보면 여호와께서 변론하시되 너희가 서로 변론하자 그러면서 주홍 같은 죄가 눈같이 헤어지고 또 진홍 같은 죄가 양털같이 된다 그랬죠. 그 주홍 같은 죄는 원죄인데 진홍 같은 죄는 자범죄인데 다 해결받아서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에덴 동산의 축복인 그 천년왕국의 축복을 누린다 이 말이거든요. 근데 20절에 배반하면 칼에 삼킨다. 배반하면 환난 중에 아래 살아남지 못한다 이 말입니다. 이런 일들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그 일을 복음을 전하는 때가 전삼년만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12절에 보면 성도들이 내가 여기 있나니 저희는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예수 믿음을 믿고 잘 믿었는데 전삼년 만에 알곡과 쭉정이를 가릴 때 자신의 사명으로 예언서기를 전할 때 순종사랑으로 단체적인 구원을 받지 못한 자들이 후 3년에 빠지는 거죠. 이 후 3년 빠져서 믿음을 지키는 방법은 죽는 수밖에 없습니다. 죽는 것이 영광의 변화성도나 부활성도가 되는 그런 일들이 아니고 이것은 천년 동안 음부에 갈 수밖에 없는 때가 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께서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시고 3일 동안 몸은 아리마대 요셉에 있었지만 영은 어디 있다고 그랬습니까? 그래서 3장 19절에 보면 옥에 가둔 영들에 가서 이제 그 복음을 전파했다고 그랬죠. 그것은 4400여 년 전에 노아 때 노아의 방주를 안 탄 자들이 안 탄 셋의 후손들이 음부에 가 있어서 그들을 복음에서 낙원으로 옮기는 역사를 한 걸 뜻한 겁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그 종족받다 하더라도 예언법을 지키지 않으므로 그 죄악으로 이제는 죽음으로 믿음을 지켰다 하더라도 천년동안 음부 가서 백보좌 심판 때 가서나 이제는 구원을 받는 때가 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도신경에도 보면 영어 사도신경에는 He descended into hell이라는 주님께서 음부에 갔다는 말이 나옵니다. 한국의 사도신경은 그걸 빼버렸죠. 그는 이거 복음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됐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이런 일들이 여러분은 지금 아주 중요한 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근데 이때 이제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이 있다는 거죠. 13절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가로되 기록하라. 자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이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가라사대 그러하다. 저희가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저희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이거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을 뜻한 겁니다. 이거는 주님을 위하여 그 사명을 위하여 기꺼이 죽음으로 순교한 성도들이 부활 성도가 돼서 이제는 이때가 되면 그 원수를 다 갚아주는 것이고, 예, 천년왕국이 오니까 아주 축복을 받고 안식을 누리는 때가 오는 거지요. 이런 축복의 때가 올 것을 여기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이제 우리가 가장 복받은 자, 성경에는 그 왕권 받는 방법이 딱 두 가지입니다. 계시록 20장 4절에 보면 이렇게 부활성도와 변화성도인데, 변화성도는 인바진 4천명을 뜻한 것이고, 부활성도는 천국복음을 전할 때 손양원 목사님, 주기철 목사님 그런들처럼 죽기까지 순종하여 복음을 전하다 순교당한 자들이 첫째 부활에 참여해서 그분들도 같이 왕권을 받고 들림받는 날 같이 들림을 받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축복의 왕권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14절 16절입니다. 그럼 정원 때가 되면 이제는 심판의 때가 오는데요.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사람의 아들과 같은 이가 앉았는데 그 머리에는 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이한낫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가져와 가라사대 이처럼 네 살을 휘둘러 거두라. 거둘 때가 이르매 네가 땅의 곡식이 다 익었음이로다 하니 구름 위에 앉은 이가 땅을 휘두르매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또 다른 천사가 이한낫으로 곡식 심판을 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제약의 열매가 이런 이방인 심판을 얘기한 겁니다. 예수 믿지 않은 사람들이 많은 죄악을 저지르는데 이것을 말씀대로 심판할 걸 뜻했는데, 이한낫은 이제 이사야 42장 10절에 보면 동방에 재 같은 아홉이 나오는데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계를 삼는다 그랬죠. 말씀 권세로서 말씀대로 심판하고 말씀대로 구원하고 말씀대로 재앙을 내리는데, 이때 말씀대로 심판받을 자들을 얘기한 건데 이방인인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의 심판이 있을 것을 얘기한 겁니다. 이것도 역시 다른 천사가 여기 이한낫을 가졌다고 그러겠습니까? 이것은 인의 권세를 가진 10만 4천명을 뜻했는데 선고 중인 종이 바로 그 말씀 권세를 받은 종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런 일들을 통해서 이제는 입술에 막대기고 세상을 치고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라고 이사야 10장 4절에 그러는데, 이 가지된 종의 순의 종들인데요. 이 사람이 말씀 권세를 받아서 말씀대로 심판할 것을 뜻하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는 이제 포도 심판이 나오는데요. 17절에서 20절입니다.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또한 이한낫을 가지더라. 다른 천사가 여기 이한낫을 또 가져다 그랬죠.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 나와 이한낫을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가로되 네 이한낫을 찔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리의 포도 큰 포도틀에 던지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벌까지 닿았고 1600스타디온에 퍼졌더라. 포도를 거두는 심판이 있다고 그랬죠. 이건 들포도가 된 기독교를 뜻하는 겁니다. 들포도는 세상의 소망을 두어서 아주 음란교회 사치타락한 교인들을 들포도 기독교인이라고 그랬죠. 이사야 5장 1절에 보면 극상품 포도를 심었는데 들포도를 맺히면 어쩌민가 그랬죠. 극상품 포도나무는 주님을 뜻한 것이죠. 예수님 요한복음 19장 1절에서 8절에 보면 아버지는 농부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는 가지라 그랬죠. 그래서 극상품 포도를 심어서 교회의 역사를 시작했는데 들포도가 맺힌 것은 성령의 열매가 아니고 세상에 속화돼서 부패되고 땅에 소망을 두는 이런 성도들은 들포도가 심판을 받는다 이 말입니다. 이거는 들포도된 기독교인들이 심판받는 걸 뜻했는데 죽는 사람이 하도 많아서 여기에 보면 그 포도즙에 던졌는데 그 1600스타디온에 많은 피가 흘렀다고 그랬죠. 이걸 계산하면 1스타디온은 184.85m인데 이걸 계산하면 29만 5,760m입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긴 거리에 피가 많이 흘렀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들포도 기독교인이 죽어서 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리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심판이 돼서 결국은 망할 것을 얘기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시단 4천 명이 들림받았다가 심판의 권세까지도 휘둘리는 때가 온 것은 바로 말씀 권세로 아마겟돈 때 세상을 심판해서 멸망시키는 때를 얘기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예언서 계시록을 읽고 듣고 지켜서 먼저 장자 혈을 받고 늦은 비 성령을 받아야만 재림을 영접할 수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아셔야 될 때가 온 것이고, 이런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지 않으면 절대적으로 재림주를 영접하지 못한다 이 말입니다. 근데 그 심판날이 아주 임박한 시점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이고 곧 천삼년에 들어갈 날이 임박하다. 그러니까 그 시간은 모르지만 때는 분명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금년부터 2029년 정도까지 알고 모르는 전삼년만이고 후삼년은 2029년부터 2032년까지 후삼년에 짐승의 팔을 받게 하고, 짐승의 팔은 자는 이제 아마겟돈이 일어나서 죽게 되는데 2032년경에 아마겟돈 전쟁이 일어나거든요.
그리고 아마겟돈 전쟁이 일어나면 세상을 재창조하고 정화시키는 거 안에 2300초를 채워서 2035년경에는 예수님께서 지상강림에서 만의 왕으로 다스리는 지상 천년 평화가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시는 것이 그날과 그 시간은 모르지만 때는 분명하다는 사실을 알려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교동과 여부와 상관없이 첫대의 사자를 만나서 기록 10장 3절처럼 두 증인 권세가 1260을 전하는 복음을 듣고 순종해야만 유일하게 구원받는 방법이고, 그것이 이 시대에 사랑의 방주, 은혜의 방주, 구원의 방주를 깨달으시고 이 진리를 다 순종함으로 자손 만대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